자기는 자기가 시키고 내 건 내가 시키고. 어, 진짜 맵네. 근데 맛있다. 아직 귀가 얼얼한데 얘들 많은 걸 행복하게 생각해야지. 어, 여기 전부 다 병이에요. 어, 전부 다 병이야. 라따도 없네.
이게 뭐지? 구에로?
깨소가 들어가면 이십 넘어가고. 아, 십팔 센티미터. 큰 거. 저번에 왜 큰 거 있었잖아. 기억 안 나? 큰 따꼬 있었어요. 십팔 센티미터 그때 있었어요. 여기 먹을 때 없을걸요. 다 이렇게 먹잖아. 아무도 없어. 내가 입고 닦았다, 여보. 그냥 먹어. 한 개씩 시키자고. 자기는 자기가 시키고 내 건 내가 시키고. 마이 까디오, 노빨 uno, 칠레 레예노, con el frijol uno. Ah, él también.
몇 개 시켰는데요?
다섯 개. Cinco, cinco, ¿verdad? Un coca light que amarillo es que es. 달라 그러면 준다고 이런 거를. 이거 노빨.
노빨.
선인장. 음, 맛있다. 맛있다. 재밌다. 많이 매워. 이거 프리홀.
아, 다른 종류를 시켰.
음, 음. 그게 더 좋지 않아? 음. 이렇게 뿌려 먹었어? 소스.
이거는 프리홀이야.
음.
양파를 넣고. 이게 구운 양파?
응. 리몬.
이건 할라피뇨네. 먹어봐라, 맵다.
정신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어, 진짜 맵네. 근데 맛있다. 아니.
근데 왜 간이 좀 안 돼 있는 것 같지?
소금 뿌려서 드세요. 야, 이거 진짜 맵다, 이거. 뭘 먹었대?
응, 맵지?
아, 좀 매웠다. 나 딴, 딴 것 좀 먹다 먹어야 돼. 맵다. 삐까디오가 고기 잘게 해놓은 거랑 감자랑 넣은 거래.
할라피뇨.
대기 너무 맵네요.
이 소스가 뭐가 매워요?
이것도 빨간 게 맵나?
빨간, 빨간 게 좀 매운 것 같아.
응. 리몬 짰나?
어, 넣었어요. 이게 저 감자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집에서 먹는 데보다 깔끔하고 맛있네. 음, 배도 고픈데
맛은 별로야.
별 차이를 못 느끼겠다는 거지. 엄청 맛있다 이런 걸 못 느끼겠다는 거지.
간이 좀 안 돼 있으니까 맛이 좀 없어.
골프장에 따꼬 갖다 맛있어? 그건 뭐지?
외롭고 이런 거 같아.
와, 이거, 이거 어떻게 먹었냐?
응, 다 먹었어.
나 아직 귀가 얼얼한데. 어, 저기 저거 먹을 게 있나 봐.
뭐,
피클 같은 거. 저기 있네, 피클. 좀 가져올까?
어, 좀 갖고 와요. 물어보고 갖고 와도 되는지.
안 된다는데?
응?
안 된다는데? 왜 안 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요건 좀 괜찮다.
그래?
요건 간이 돼 있네. 소스를 두 개를 다 했어. 우리는 아직 타코를 제대로 먹을 줄 모르나 봐.
왜?
막 흘리고 그렇잖아.
원래 흘려 먹는 거야. 우리 들어올 때 사람 많았는데 많이 빠졌네.
아이들이 많아갖고 아까 정신이 없었어.
응. 얘들 많은 걸 행복하게 생각해야지.
그런데 시끄럽게 막 하니까 이번에는 이게 뭐라고 노빨? 노빨, 노빨에 양파를 넣고 리몬도 좀 뿌리고 난 리몬 한 개만 하면 돼. 나는 빨간 걸.
근데 너무 맛있네. 너봐도 맛있더라. 이거만 먹으면 돼요. 더 시켜 먹을 거야? <laughs> 더 먹고 싶구나. 더 먹어요, 먹고 싶으면. 메뉴 다 가져가 버렸나? 타코를 사가는 사람이 더 많은가 보다.
손이 많이 가는데 어떻게 하는지 난 몰라.
그냥 내려놓죠.
<laughs>
양념갈비 있잖아. 양념 숯불갈비 해가지고 석쇠에 이렇게 구워 먹으면 되긴데.
응, 응, 응.
그러니까 그건 다 잘라야지.
쫓아내고.
어.
근데 여보, 유튜브 보니 이거.
그 안에 들어갔나? 어, 두 마리다.
응.
그 안에 또 있다.
어?
음, 이쪽에 있고 저쪽에 있고.
아, 그러네.
날개를 말리고 있는 까마귀.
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모래함이 아니라 모래함.
빨리 가라, 맞는다.
새끼 사슴.
아, 예뻐라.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응.